내가 저 성 바라보고 가까이 왔으니 아버지의 영광 집에 나 쉬고
함께 고백합니다. 나는 부족하여도
나는 부족하여도 영접하실 터이니 영광 나라 계시는 우리 구주 예수
예수 보배로운 피,
예수 보배로운 피
모든 것을.
모든 것을 이기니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예수 보배로운 피.
예수 보배로운 피 모든 것을 이기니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히브리서 9장 27절은 사람이 죽는 것은 하나님의 정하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창조 때에 사람을 지으시면서 사람의 수명을 정하였다는 기록은 성경에 없습니다. 다만 최초의 사람인 아담과 하와가 불순종하여 에덴 동산에서의 삶을 상실하게 되면서 창세기 2장 29절 후반에 흙으로 지은 사람이라 흙으로 돌아가게 될 것이라고 하며 죽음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후의 사람들이 아무 때나 죽는 것이 아님을 창세기 5장의 수백 년을 장수하였던 사람들의 수한 기록을 보아 사람의 수완을 하나님이 정해 놓으심을 알 수 있는데, 욥기 14장 5절에서 욥도 사람의 수완을 마치는 그날을 정하셨고 그 달수도 주께 있으므로 그 제한을 정하여 넘어가지 못하게 하셨다고 하였습니다. 그날을 영어 성경은 사람의 날들이라 함으로 수명을 뜻하고 있습니다. 굳이 이러한 이야기를 하지 않더라도 사람의 수완은 하늘이 정해놓았다는 사실을 누구도 부정하지 않을 것입니다. 신앙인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성도들에게 그날은 이 세상에서의 모든 수고와 고통을 마치고 영광의 나라로 들어가는 소망이 이루어지는 날이 되기 때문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 4절은 천국에 들어간 성도들 하나하나에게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슬퍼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할 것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을 받으며 뇌수술 후 고통을 당하며 숨지기까지 투병하던 내 누님을 생각하고 주 예수께서 천국문에서 맞아주시고 누님의 눈물을 닦아주시는 아름다운 모습을 그려보았습니다. 다시는 아픔에 고통이 없는 그곳. 그러기에 성경은 성도들에게 죽음은 두려운 날이 아니라 영광의 주를 배우는 소망의 날이 될 것이기에 그날을 기쁨의 날로 받아들이라고 하였습니다. 아울러 하나님은 성도의 죽음을 귀하게 여기신다고 시편 116편 15절에서 말씀합니다. 이화여대 총장을 역임하였던 김활란 박사는 자신의 장례에서 절대로 눈물을 흘리지 말고 만세반석 열리니 내가 들어갑니다. 이 찬송을 힘차게 불러달라고 당부하였다고 합니다. 영국 기독교 신문 크리스찬 투데이 칼럼니스트 엘리니 프랜시스는 성경이 말하는 죽음 이후의 삶에 대한 성경 구절 11가지라는 제목의 칼럼에서 죽음은 누구에게나 다가올 것이기에 이를 맞이할 준비를 하여야 함에도 대다수의 성도들은 실질적으로 영적인 준비를 하지 못하고 있다. 성도에게서 죽음은 밝고 희망적인 관점으로 보아야 하며 세상에서 얻는 그 무엇보다 더 귀하고 더 많은 것들을 얻게 된다는 소망을 잊지 말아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이 말을 고린도후서 4장 17절로 18절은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의 가벼운 것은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귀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라고 하였습니다. 이어 프랜시스는 크리스찬인 우리는 죽음 이후 약속된 삶을 보장받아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생을 약속받았다. 그러므로 성도의 죽음은 영생의 나라로 들어가는 마지막 신앙의 여정이라는 사실에 기뻐해야 할 것이라 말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형제자매 여러분, 일생 동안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목적과 목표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소망 때문입니다. 그 소망이 이루어지는 관문이자 통로가 죽음이며 숨이 멎는 날이라는 성경의 진리가 성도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이에 예수께서 밝히 이르시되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마리아가 예수 계신 곳에 가서 뵈옵고 그 발 앞에 엎드려 이르되 심령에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이르시되
그를 어디 두었느냐?
주여, 와서 보옵소서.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돌을 옮겨 놓으라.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돌을 옮겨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 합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요한복음 11장에서 베다니에 살던 마르다와 마리아의 오라비인 나사로가 병으로 죽게 되어 예수께서 죽은 지 사흘이나 되어 시신이 부패하여 악취가 나고 있음에도 자신이 부활이요 생명이심을 증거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제자들과 나사로 남매는 물론 조문을 온 많은 사람들을 믿게 하시려고 나사로를 다시 살아나게 하시는 영상을 보았습니다.
이 영상을 통하여서도 나사로가 죽었으나 그 죽음은 살아나게 되는 부활의 통로가 되었음을 이해하게 되며 이 사건을 보아 성도는 죽음을 통하여 천국에 들어가 영생을 얻게 됨을 확실히 알 수 있겠습니다. 나사로가 죽자 두 여동생과 이웃들은 눈물을 흘리며 슬퍼하였습니다. 슬피 우는 두 여동생에게 예수께서 하신 말씀인 요한복음 11장 25절로 26절은 우리에게도 하시는 말씀임을 꼭 이해하십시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그리고 이것을 네가 믿느냐라고 물었습니다. 또 하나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할 내용은 33절입니다. 예수께서 마리아와 조문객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심령의 불쾌한 뜻으로 통분히 여기시고 아울러 연민의 감정으로 민망히 여기셨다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의 깊은 심령으로부터 우러나오는 분노와 연민이 엇갈린 감정은 저들 모두 죽음 이후의 영생을 모르 믿는 자는 다시 살 수 있다라고 하셨음에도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늘날에도 부활이요 생명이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역시 통분히 여기시고 민망히 여기시며 안타까워하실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4장 13절입니다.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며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예수를 믿고 죽는 자들은 최고의 선물인 천국을 소유함은 물론 세상에서 예수를 위하여 수고한 일들에 대한 상급이 준비되어 있음을 뜻하는 것으로 성경 마지막 장인 요한계시록 22장 12절에서 예수께서 하시는 말씀이 이를 알게 해줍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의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
사랑하는 성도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도 어느 날에 주께서 오라 하고 부르시면 이 땅에서의 수고에서 해방되어 천사들에 의하여 주 예수께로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간에 세계 곳곳에서 올라온 성도들과 함께 천국문 광장에 모여 천사들의 나팔소리와 함께 할렐루야를 높여 부르며 행진하여 들어가 주 예수님을 뵙게 될 것입니다. 죽음이라는 통로인 우리의 마지막 여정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성도들의 소망이 완성되어지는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는 주의 것이자 하늘나라의 시민임을 다시 한번 확신하십시다. 그리고 그만 수고를 마치고 오라 하실 주의 부르심을 소망하면서 사는 날까지 최선을 다하여 이 땅에서 주 예수를 위한 삶을 살아가십시다. 그날 광명한 천국의 황금길을 걸으며 예수 믿기를 잘하였구나라는 고백과 함께 감사의 찬송으로 주님께 보답하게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아멘, 할렐루야.